Audio Jungle.
거룩하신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이 우리를 이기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이 싹 들라고 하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면 좋을 것인가 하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하게 됩니다. 나름대로 봉사를 하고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내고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으면은 하나님 앞에는 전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나 내가 하는 모든 동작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마음에 쏙 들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마음, 어, 그, 제가 준비한 것은, 예, 지금 이 지상에 있는 많은 교파와 교리와 또한 또 가르치는 방법들이 다 이렇게 제각기가 있습니다. 특징이 있고 또 장점, 단점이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영원히 불변, 변치 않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본래의 의미, 본래의 뜻, 그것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는데 자기는 옳은 줄 알고 주장을 하고 고집이 세고 나름대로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예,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물론, 물론 이제 신학교 때 히브리어를 좀 합니다. 하긴 하는데 그냥, 그냥 그 맛보기로 조금씩 하는 것이고 이해가 안 가고 또 어려워요. 아니, 예, 몇 학기를 했어도 잘 모르겠다 하고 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완전히 해석을 해서 활용을 해보면서 자꾸 숙달을 하다 보면은 그분들은 지방에 가서 뭐, 예, 가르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나 그냥 기존의 방법으로 했을 때는 남을 가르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일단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 그, 마, 그 말씀인 히브리어하고 우리말하고는 말하는 순서가 달라요. 순서가 다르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얼마큼 순서가 다른가 한번 읽어보는 거죠. 우리말식으로 하면은 번호를 써놨어요. 그 번호는 우리말에 맞춰서 써놓은 거고, 히브리어는 위에서부터 좌에, 어, 위에서부터 좌로 이렇게 읽어오고 내려오고 위로 쭉쭉 좌로 나가는 이제 그 읽기가 있죠. 근데 제 맨 위에 보니까 우측 상단에 베드로 후서 삼 장 십삼 절을 보니까 우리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기 번역 안 하고 가운데는 번역 안 하고 이 번으로 봅니다. 이 번은 맨 좌측 하단, 맨 좌측 하단에 이 번 있는데 우리는 그의 그랬습니다. 그의. 그리고 순서는 위로 또 올라가요. 거기서 맨 좌측 위로 올라가면 약속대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그리고 거기서 대각선으로 우측으로 내려가면은 맨 우측 하단에 보니까 의에 그랬습니다. 의에 또 가운데 보니까 거하는 바, 오 번에 거하는 바. 그러면서 한 칸 올라가 두 칸 올라갑니다. 그러면 좌측, 예, 좌측 육 번에 보니까 새, 그 다음 칠 번에 새 하늘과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팔 번 구 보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말식으로 하면 알아듣지만은 히브리어 순서로 해야 원래 맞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말로 하기가 이제 어렵죠, 보통 사람들은. 근데 이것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원래 히브리어의 뜻은 어떤 뜻인가, 그런 뜻을 이제 이해를 하면은 그대로 내가 암기해야지, 내가 무슨 뭐, 어, 누구를 가르쳐야지 처음에 그거보다도 오늘 들은 말씀을 그대로 활용을 해보면 돼요. 아, 이게 이런 뜻이로구나 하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일 번에서 우리는 그랬습니다. 우리는 근데 여기는 히브리어를 좌측으로 읽으니까 바 아나크누 그랬습니다. 바 아나크누. 아나크누 하면 나, 우리 그런 말이에요. 우리. 이 어근은 좌측에 아나크누라고 핑크색으로 써 있는 거, 그것이 바로 이제 어근입니다. 어근인데 그건 바로 내려옵니다. 아까 이 번 읽어봤으니까 밤 그랬어요. 밤. 예. 미음은 우리처럼 미음이에요. 그리고 요 글자 같이 생긴 데다가 점이 하나 찍혀 있고 T자 같은 게 받침이 있죠. 이렇게 생긴 것이 바, 바, 예, 바. 그래서 밤 그랬습니다. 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삼 번으로 올라갔죠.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어제부터 약속해 놓으신 그 방법대로 해야 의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대로 그랬는데 그는 하, 여기 좌측이에요. 삼 번 좌측에 보니까 바, 탁, 파, 타하고 크하고 흐, 히읗과 키읔이 섞여 있는 소리입니다. 가운데 있는 자는 타자고, 또 앞에 있는 자는 바자고, 맨 뒤에는 흐, 흐, 바타크. 이게 뭐냐? 의뢰하다, 약속하다, 급히하다, 서둘러 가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약속대로, 예, 몸이 뭐 어근보다도 좌측에 하나씩 더 붙었으니까 그것이 이제 약속대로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약속대로. 그래서 삼 번에서 다시 사 번으로 갑니다. 대각선으로 내려오면은 의에 거하는 바, 그래서 의에, 의라고 하는 건 째데크라고 하는데요. 째데크, 그러니까 공평하다, 의롭다, 또 정직하다, 정직하다, 또 정결하다, 그러니까 올바르다, 공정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 하나님이 정, 하나, 하나님이 옳다고 정하시고 하나님이 정직하다고 정해놓으신 거, 공의롭다고 정해놓으신 거, 내가 아무리 잘났다고 무엇을 연구하고 하나님께 무엇을 봉사할 것인가, 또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인가 연구해서 하는 것은 각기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각종 종교단체와 각종 이단들이 있는데 서로가 맞다고 그래요. 상대방은 틀렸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은 번역이 잘못된 성경 가지고 공부를 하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 연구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나 우리는 원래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 그대로 번역을 하면, 그러니까 히브리어를 기록했던 말씀을 이제 헬라어로 번역을 하고, 헬라어가 또 라틴어로 번역하고, 라틴어에서 영어로 번역하고, 영어로 번역한 것을 다시 또 번역하고, 계속 계속하고, 다른 나라 말로 번역을 한 번 할 때마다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틀리면 안 된다고 말은 해. 그렇지만 실제로 일 점 일 획도 안 틀리고 사는 사람이 있겠어요? 왜냐하면 번역 자체가 잘 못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말씀에 더 가까워지는가, 하나님의 의도에 우리가 더 다가갈 수 있는가, 그것을 말하는 것이지 외국어 배울 필요가 없어요. 헬라어 히브리어 배울 수가 없어. 배울 필요가 없어. 그 자체 뭐 하려고 필요 없는 거 어려운 거 배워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 뜻을 이해를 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은 이런 뜻이구나 하고 바로 알아서, 우리가 백일 기도하고 천일 기도하고 뭐 자기가 뭐 하나님을 만나봤다고 하는 분도 계시고 하는데 왜 말씀이 틀려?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원래 주신 말씀을 이해를 할 수가 있다고 하면은, 근데 내가 해석할 때까지 공부하려고 하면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디서 할 수 있는 방법보다도 이제 학교에서도 나가고 하고 하지만은 다 해석해 주는 거예요. 해석해 주고 내가 읽는 성경과 내가 이해했던 내용과 그것이 얼마큼 근접하냐, 가까우냐, 그것을 따라 빨리 자기가 교정이 될 수가 있고 빨리 말씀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의에 거하는 바 그랬는데, 의에 거하면 어떻게 하느냐? 구약시대 때부터 계속 우리에게 쭉 내려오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 우리가 하늘도 있고 땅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땅이 없어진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사야서라든지 구약, 구약 성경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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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고 신약에도 여러 번 나오는 거예요.
뒤에가 뭐 자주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자체만 가지고도 성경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에 속하면, 하나님 의에 거하면, 그 말인 거죠. 하나님 의에 거하면 바로 윗줄, 저, 어, 두, 위에서 두 번째 우측에 새 그랬어요. 새, 카다시. 핑크색은 카다시인데 새다, 새에 써 있고 새로운 번역을 하면 새로, 새로운 그런 말이죠. 그것이 육 번에 새. 근데 이거는 카다심, 카다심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에 보니까 레 샤마임 그랬어요. 샤마임은 하늘과 그럽니다. 그 어근은 샤마임이라고 하는, 우리는 천, 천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하늘로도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들어가면은 그거죠. 하나님 뜻 앞에 우리가 아, 안주하게 되면은, 거기에 이르게 되면은, 거기에 거하게 되면은 새 하늘, 새 하늘과 그 다음에 그 아래쪽 보면 팔 번, 구 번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이렇게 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니까 새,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은 영구적으로 창조하시지 않았어요. 영구적으로 이것이 존속하리라고 생각도 하지 않고 계획도 없었어요. 근데 처음부터 새 하늘이 있어요. 새 하늘. 지금 이 존재 세계에는 두 가지 하늘이 있어요. 두 가지. 첫째, 우리가 늘 하늘을 쳐다보면은 잠자리도 날아다니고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저기 무슨 태양계도 있고 은하계도 있고 이 공중, 공중을 하늘이라고 하는 그 하늘이 있고, 하나님과 그 영물들, 천사들 거기서 일하신 곳, 거기는 똑같아요. 이름이 똑같아요. 하늘이. 근데 그 하늘도 다시 창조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고 있는 하늘은 원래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말하고 있어요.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에트 하 샤마임을 만들, 하늘을 만드셨다. 근데 이때 처음 만든 하늘 없어지는 거예요. 그다음 베하 아레츠 하면서 땅도 처음에 만드셨는데 이 땅도 다 없어지는 땅이에요. 이 지금 하늘은 지금 우리가 있는 공중 하늘은 그냥 물리적인 하늘이죠. 근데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들이 있고 하나님이 일을 하기 위해서 모의하시고 또 계획하시고 이 지상에 내려주실 많은 진리들을 간직하고 있는 곳, 지상에서 내려주시는, 어, 지상으로 내려주시는 그 진리는 보통 물로 표현하잖아요. 물. 그래서 노아 방주 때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물이 내려와요. 맑은 물. 그거는 샤마임에서 내려온 물을 상징하는 것이죠. 진짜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땅에 내려오는 그 물을 말하는, 진리를 말하는 것이죠.
근데 밑에서부터도 물이 올라온대요. 태험이라고 하는 거. 깊음의 샘이 터져 있고 뭐 이런 뜻이에요. 깊음의 샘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그게 바로 태험이라고 하는 그 우리가 말하자면 지옥이라든지 음악, 그 음부라든지 스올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번역되는 그, 그거, 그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 때를 방주, 그 막, 그 말세를 의미를 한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하늘에서, 그러니까 말세 기말이 될수록 하늘에서도 더 신령한 말씀이 내려오고, 지옥에서도 계속 인류를 사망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악한 물이 많이 올라온다. 악한 사상, 각종 사상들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이걸 분별하지 못하면 자기가 악에 속해 있고 사탄 편에 서 있는 것을 모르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위로부터 내려온 물에 우리가 취해야 돼요. 그 물을 마셔야 돼요. 그 물이 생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생수를 자기 속에서 찾고 자기를 가리키는 어떤 교주한테서 찾고 이러면 전체가 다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태험의 자식들이에요. 지옥의 자식들인 거죠. 그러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 근데 이 말씀이 계시록에도 나오고 계속 아, 예, 우리가 하나님이 태초에 베레시트 바라 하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천지 창조하셨다고 하는 말 한 번 나왔지만 한 번 나왔지만 만고의 진리인 거예요. 만고의 진리예요. 그런데 하늘이 바뀌고 새 하늘, 우리가 지금 보고 듣고 읽고 늘 예, 경험하고 있는 이 공중 하늘, 이거는 말할 것도 없이 원래 천군천사가 있는 그 하늘까지 다 바뀐다 이거예요. 다 새로워진다 이거예요. 그 하늘, 그 하늘에 대해서는 한두 번 이래야 한 거예요. 계시록에도 여러 번 하고 신약에도 서간서에도 많이 하고 어? 복음서에서도 얘기하고 계속 얘기해요. 우리가 발견을 못했을 뿐이지 우리가 하늘이라고 하는 한 그, 그 예를 들어서 하는 것이지만은 우리가 정말 하늘로부터 오는 진리를 잘 이해를 해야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아까 의에 거하는 바 했을 때 사 번의 의는 제데크인데 아까 그랬죠? 예, 공평하다, 의롭다, 정직하다, 공의롭다, 정결하다, 하나님 앞에 올바르다, 공정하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향하는 것이죠. 또 오 번에 보니까 얄린 그랬어요. 까만색으로. 얄린이라고 하는 것은 저 좌측에 핑크색으로 룬 그랬는데 머물다, 숙박하다, 뭐 경야하다, 사람 말로 번역하자 하면은 그렇다는 것이죠. 같이 있다는 것이죠. 같이 거하는 바. 우리 하나님 말씀에 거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약속에 거해야 돼요. 이 약속을 언제부터요? 구약 성경에서 몇 번 계속 이 약속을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계속 계속 반복해서 하늘과 땅은 바뀐다. 바뀐다. 뭐 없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은 없어지는 땅이에요. 여기다가 미련 줄 필요 없어요. 우리가 보이고 있는 이런 하늘에다 미련을 둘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사라져버릴 것이니까. 그러면 앞으로 뭐 심판 때 우주 만물이 다 뭐 불바다가 되고 뭐 얘기하니까 무섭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 뭐 요즘은 컴퓨터 상식을 뭐 저보다는 다 잘 아시니까 뭐 옛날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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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일팔, 뭐, 뭐 요, 요즘은 뭐 패턴 뭐, 뭔지 몰라요. 그죠? 자꾸 바뀌니까. 근데 한번 새로운 컴퓨터가 등장할 때마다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점점점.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땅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하늘하고 저 하늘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또 새 하늘, 새 땅, 그것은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배우고 기도하고 했던 그 하늘하고는 더 차원이 높, 더 차원이 높은 존재의 세계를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 것이거든요. 근데 심판, 심판이 되어지고 뭐 멸망을 받고 이렇게 하면 무섭게 생각하는 것인데 지금 있는 것은 필요가 없어요. 육이오 때 막 피난 나와가지고 움막집을 하나 줬어요. 거적대기 이렇게 걸쳐놓고 그래서 그냥 눈만 붙이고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또 잠자고 그러면 그것을 처음에 칠 때 귀했지만은 아 이제 그래도 방 한, 한 칸 방이 생겼단 말이죠. 그럼 그 한 칸 방이 아, 좋겠어요? 아니면 그 거적대기로 덮어놓고 이거 뭐 막대기 걸쳐놓고 뭐 이렇게 이런, 이런 거. 예. 그건 아깝지 않은 거예요. 어느 날 한 칸방짜리, 한 칸방짜리 집을 하나 가지고 아주 폼나고 살았는데 아주 한 양 백 평짜리 같은 양반이 다 줬어. 그러면 그것은 뭐, 그것은 몇 채, 열 채가 안 돼도 안 아깝고 스무 채가 돼도 안 아까웠던 것인데 백 평짜리하고 바꿀 수가 없는 것처럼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땅과 새로운 새 하늘, 새 땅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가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상, 사람이 상상했던 것보다도 엄청 차이가 있는 그 세계가 우리에게 펼쳐지는 것이죠. 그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한두 번 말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뭐 베드로서에서도 나오고 뭐 여기서도 나오고 서간집에 여러 군데서 우리에게 계속 강조하신다는 것은 정말 거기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예, 그래서 요, 저, 번역 안 한 데가 있습니다. 번역 안 한 데가 맨 위에 벧후 해놓고 우리는 그 밑에, 그 밑에 보면은 메카킹 이런 이제 왼쪽으로 읽으니까 메, 예, 메카킹 그랬습니다. 카킹. 이게 혹시 호크마 주석인가 뭐 그런 거 기억나실 거예요. 호크마. 어떤 사람 하카마 그러는데 호크마입니다. 호크마. 예.
그거 비슷한 겁니다. 하킴이라고 하는 아라, 이, 이 성, 이 구절은, 이제 이 단어는 아람어에서 이제 사용하는 것인데, 지혜롭다, 총명하다, 뭐 그런 것이고, 바벨론 사람들은 그것을 이제 박사들, 박사들의 별명이기도 해요. 하킴, 그러면 하킴. 근데 호크마하고 비슷한 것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 이제 그 레샤마임이라고 써 있는 그 앞에 보면은 아, 카캄, 카캄 이런 말이 있어요. 총명하다, 지혜롭다. 이것을 이제 이것을 어근으로 하는 것이 아까 메카킴입니다. 호크마. 근데 그것은 호크마하고 유사하지만 이것을 이제 번역을 안 했어요. 번역을 안, 안 했는데 이것을 이건 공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예, 그냥 지나갑니다. 예. 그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 이제 그 구 번에 보니까 울루, 예, 울루 여기 이제 앞에 핑크색이 좀 희미하게 복사가 됐어요. 앞에 하고 부하고 오자 같은 것이 리을이니까 리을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블루 이렇게 블루 에레치 그랬습니다. 땅을 이렇게 하죠. 이 땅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땅이라고 하는 거, 천지와 만물이 이렇게 할 때 천지 할 때 지, 예, 땅 혹은 예, 세상, 그 다음에 지구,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존재 세계를 말, 비 한마디로 말했을 때는, 포괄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피조세계 전체를 놓고 하는 거죠. 샤마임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공간, 그 물리적인 세계가 아닌 천군 천사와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곳, 거기는 샤마임, 그 하늘은 하늘로도 번역하고 천으로도 번역하고 우리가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밑에는 이제 에레츠라고 하는 땅이 있습니다. 그 땅, 그 땅에서 우리는 살고 있죠. 그것이 이제 앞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이 딱 생겨나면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은 우리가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면은 저같이 예를 들어서 움막치고 버적대기 덮고 사던 집하고 뭐 한 백 평짜리 아파트로 들어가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처럼 엄청 차원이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 것이요. 우리의 갈 자리는 바로 그 자리인 것이군요. 네. 그것을 갖다 사람들은 아, 말세가 되면 무섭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육 번 밑에는 하다심 그랬어요. 새 그랬죠. 똑같은 새라고 해도 새 하늘과 할 때 하고 여기는 하다심 그랬는데 새 땅 할 때는 팔 번에 하다샤 그랬습니다. 예, 그 차이가 좀 있는 것이죠. 근데 하다샤 그것이 좌측에 핑크색으로 하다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옛 것이 아닌 거예요. 옛 것. 그러니까 새 것이라 새 이렇게 써놨는데 우리가 경험, 경험한 것이 경험한 세계가 아니고 우리가 배운 세계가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가 아니고 전혀 새로운 것말입니다. 전혀 새로운. 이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우리가 영원히 살고 우리가 영원히 경험할 그 세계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그런 곳으로 우리는 가게 됩니다. 근데, 근데 가게 되는데 아무나 가느냐 그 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은 우리, 어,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하나님 약속한 대로, 약속, 약속대로 의에 거하면, 의에 거하면 새하늘과 새 땅이 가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마, 자기 계산하고 자기에서 막 봉사도 하고 막 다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진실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서 내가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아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근데 모든 그 각종 이단과 신흥 종교들 보면은 다 그 교주가 마련해 놓은 거, 교주가 뭐 연구해가지고 내놓은 거, 그것만 결사적으로 믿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그런 뜻은 그 사람의 뜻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짜 하늘, 가짜 천국, 그것을 우리는 건네다 보지도 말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하시는 제가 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참고로 써놓은 게 있습니다. 좌측에, 좌측 하단에는 화살표 이렇게 해놓고 이 사상이 언제부터 내려오냐? 구약 성경 전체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계속. 무슨 얘기가요? 오늘 얘기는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다가 아니고 오랫동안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바뀌는구나. 바뀌는데 이건 업그레이드해서 초가 조그만 움막 하나 버린 것처럼 우리가 그 백 평짜리 혹은 더 큰 고급 저택, 그 저택하고 바꾸자고 하면 그건 하나도 안 아깝거든요. 오늘 당장이라도 이사 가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얼마큼 이제 어떤 환경에서 사시는지 몰라. 근데 어떤 사람이 한 이삼백 평 되는 이제 큰, 큰 저택을 하나 주면서 다 살 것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뭐 다, 뭐 경비도 다 대주고 할 테니까 죽을 때까지 살아라. 그러면 얼씨구 하고 다 버리고 가야 되죠. 옛날 거 그냥 뭐 아, 필요도 없는 거 그냥 쓰레기로 내놔도 고문장사가 가져가지도 않을 정도로. 그런 데서 아, 아깝다고. 내가, 내가 쓰던 건데. 하늘나라는 우리가 비교할 수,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 세계, 우리의 미래를 영원히 책임지는 그것을 준비하고 계시다. 그러니까 구약에서부터 계속 이어지는 것이 그런 뜻이 바로 이제 오늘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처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신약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계속 계속 흘러내려오는 그 하나님의 나라. 아, 그래서 아, 우주가 바뀌는구나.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는 우주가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신 우주를 왜 버리고, 버린다는 게 아니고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지구는 간혹가다 난리가 나요. 지금 태양, 태평양 한가운데 보면 큰 대륙이 물속에 잠겨있죠. 그리고 지진 다음 경기도 포천 우리가 살던 데 보면은 저 국망봉이라는 산 꼭대기가 있는데 거기는 언젠가는 바닷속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꼭대기에 가면은 큰 바위 틈에 이런 조개가 이렇게 아름드리 조개들이 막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천 년 동안 말라붙어 있는 거야. 그렇다고 하면 언젠가는 바닷속에 있었던 거 아니에요. 이 지상은 언제 지진이 일어날지 뒤집힐지 무너질지 모르는 세상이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마련한 그 앞으로 올 세상, 새 하늘과 새 땅, 거기는 변동이 없어요. 무너지지 않아요. 영원히 영원히 하늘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하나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만 주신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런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신 뭐냐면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위치에 있는가, 그분이 계획하신 그 프로그램 속에 있는가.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내가 아무리 많이 알고 있고 많이 봉사를 하고 많이 한다고 해도 하나님 뜻에서 맞지 않는 사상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그건 하나님 편이 아닌 것이 됩니다. 오늘 말씀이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지만은 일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고 그랬거든요. 약속하신 것. 그 약속하신 미래의 우리의 그 세상 사람으로 하면 운명이라고. 근데 우리는 기독교인들은 운명 그런 얘기를 쓰면 안 되잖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한 것이지. 우리는 정해진 것이 있어요. 미리 다 펼쳐진 것이 있어요. 그리고 계시해 준 것이 있어요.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준비된 것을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필요해서 만들어 놓으신 것을 다 차지할 수 있는 자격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